읍내 거 한 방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누구 거? 내 거. 한 방에. 주라, 주라, 제발 줘라. 제발 좀 줘라. 제발 주라. 주라, 갑니다. 주라! 뭐야, 멈췄어요? 아. <laughs> 수지 오빠 파던 상자 열네 개. 한 개가 부족한 거 아쉽지만 개 피곤한 관계로 <laughs> 어, 열네 개만 <laughs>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개를 먼저 까고 가자! 아, 자, 오빠 이거 방패 두 개째예요. <laughs> 아, 이거 달팽이 방패는 왜 자꾸 나오는 거예요? 달팽이 방패. 차라리 삼티 방패라도 나오지. 달팽이 진짜. 꼭! 가자! 아! 우와! 진짜 너 어떡하면 좋아? 콜라 오빠가 파던 상자 다섯 개랑 향상된 아누비스 상자 칠십구 개를 어, 또 컨텐츠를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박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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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나한테 진짜 오! 라는 감탄사가 나오, 나왔으면 좋겠다. 갑니다. 가자! 띠로리. 아, 진짜 너무 덥다. 이제 아누비스 상자 까보겠습니다. 가자, 가자, 제발. 여기 진짜 노란, 노란 빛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갑니다. 고! 아, 주황색 루나리 한 개도 없습니다. Oh my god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가자, 제발. 주라! 어, 사티 재료 줘요. 주란 말이야, 주란 말이야. 주란 말이야, 말이야. Oh my god. 제발! 깝니다. 아, 아니, 이런 진짜 그지 같은 상자가 다 있나. 이렇게 오늘 사상 방송 최초 겁나 더워요. 이거는 읍내 거, 읍내 거. 읍내가 이제 레이드 가서 일 등 못하고 이 등 간당간당 두 개씩 모은 거입니다. 향상된 아누비스 상자 팔십삼 개를 어, 저도 열 개씩 홀라당 홀라당 까보겠습니다. 갑니다! 역시 역시 주황색 루날리움 세 개. 아, 복사했나? 제발. 엄매. 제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 심장. 아, 된장 진짜. 아우, 스트레스. 이거 진짜 왜 뭐가 안 나와요? 읍내 사상 최초 드래곤 조각상입니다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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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가고 있습니다 지금. 삼, 이, 일. 제가 보라색 세우자. 보라색! 제발! 아, 아니 흰색이 뭐냐. 이거 내가 지금 이거 그럼 뻥 칠까요? 아까 상자깡 해가지고 이거 그냥 상자 이거 드래곤 얻었다고 뻥 쳐도 될 것 같은데. 이거 오늘 진짜 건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. 많이 개봉받 힘들게 힘들게 어, 도와드려서 상자도 까고 내가 레이드 가서 상자도 모으고 힘들게 본능 입찰해서 본능도 모으고 처음 걸었는데 <laughs> 뭐 얻은 게 한 개도 없어요. 저 우는 거 아니에요. 뭐 이런 걸로 울어요. 아, 본능 뭐 다시 사자 먹을까 했거. 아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콘텐츠 준 콜라 오빠, 수지 오빠 감사드립니다.